십 년 단위로 잘라봤을 때 해수면의 상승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거죠.
아, 남의 일이 아닌 거죠. 예전 뭐 투발루 섬이 몰디브가 가라앉는 일이었지만 제주도 멀지 않았구나.
그 바다숲도 죽어가면서 바다가 하얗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녹색연합은 이천칠 년부터 제주도의 해양생태계 조사를 이어오고 있다. 우리는 용머리 해안 조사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세 번 방문을 시도했다.
올 때에 따라서 매표소 나오기 전에 이런 거를 언제를 주나 봐.
세 번 모두 월파로 인해 방문이 불가했다. 이천십이 년 용머리 해안에 기후변화 홍보관이 생겼다. 홍보관의 입구에는 삼십 년간 해수면이 십삼 센티미터 상승했다는 결과가 적혀 있었다. 연구에 따라 관측치 기준이 달라 수치는 다르지만 경향성은 일치한다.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다.
아까 십 년 전에는 탐방 가는 일이 한 이백 일 정도는 들어갈 수 있었는데 작년 자료를 보면 들어갈 수 있는 날짜가 사십이 일밖에, 십 년 단위로 잘라봤을 때 해수면의 상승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거죠. 탐방 일수 또한 점점 예, 축소가 되지 않을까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전체로 봐야 되는 것이죠. 어느 하나만이 아니고 용머리 해안 또한 전체의 제주의 하나의 자연으로.
이어서 찾아간 곳은 곶자왈 작은 학교의 문용포 선생님. 문용포 선생님은 제주도에서 나고 자라 지금은 제주도의 아이들과 기후변화 현장을 찾기도 한다.
예, 저는 제주도에 있는 틈새학교인 곧잘 작은 학교의 문용포입니다. 환경운동단체에도 십 년을 일했고, 이 곧잘 작은 학교 만든 지가 이제 십오 년, 십육 년째 되니까 아이들과 환경에 관한 거, 평화에 관한 거에서 자료도 보고, 뭐 영상도 보고, 책도 읽고. 예전에 용머리 해안은 저희가 뭐 늘 갔던 곳이거든요. 언제든지 가서 살펴볼 수 있는 곳이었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이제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가를 이제 못 가는 거죠. 해수욕장 가면 해수욕장에 모래들이 갈수록 사라져요. 여러 가지 개발에 따른 현상이기도 하지만 이 해수면 상승하고 아주 연관이 있다고 보거든요. 월파, 파도가 넘쳐나는 거나 해일 같은 현상이 자주 일어나서 바닷가 마을 피해가 좀 커지기도 하고, 바닷가 마을은 사실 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제주시의 내도라고 해서 몽돌 해변이라 해서 아주 아름다운 돌 굴러가는 소리가 나는데 거기도 갈수록 돌들이 사-, 사라지는 거죠. 해수욕장도 마찬가지로 모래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십 년 사이에 야, 이젠 감귤 농사도 이제 못 짓겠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전남 해안 중심으로 해서 밀감 농사도 하기도 하고 있고, 실제 지금 아열대 기후로 접어들었으니까 과일 같은 거, 망고 같은 거 이제 재배하기도 하고, 바나나도 이제 하우스 재배가 아니라 노지 재배가 가능한 날씨가 이제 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오키나와나 타이완 같이 되지 않을까.
녹색연합은 고사목을 파악하고 관찰, 기록하고 있다. 산에 올라가면 보이는 고사목 현장. 이 역시 한라산도 피해갈 수 없었다.
한라산을 딱 올라가면 뭐 예전도 그렇고 한 천오백 진달래밭 대피소를 이제 올라설 때 즈음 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갈 때 구상나무가 쫙 나타나거든요. 한 십 년 전쯤에는 드문드문 고사목들이 존재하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한 이십 퍼센트가 고사목이었다 치면 지금 눈여겨보면 적어도 뭐 열에 한 네 그루 정도는 고사되고 있는 것 같고.
산에 올라가면 보이는 고사목 현장. 바다 밑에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다. 녹색연합은 해양생태 조사를 통해 바다숲 역시 줄어들고 있음에 주목하고 수중조사를 이어나가고 있다.
그 고산에 어, 나무들이 쓰러져서 죽어가고 하얗게 이제 숲이 변한 상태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바다에도 숲이 있습니다. 바다숲이라고 하는데요. 고산 침엽수처럼 죽어가면서 바다가 하얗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갯녹음이라는 현상 때문이에요. 갯녹음이란 수온 상승, 뭐 연안 개발, 오염물질 유입 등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탄산칼슘 성분의 홍조류인 석회조류가 이런 갯바위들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 바위들이 하얗게 변해버리는 현상입니다. 석회조류들이 이런 이제 갯바위에 철커덕하고 과하게 붙어버리면 미역이나 뭐 감태, 톳, 모자반 같은 바다숲을 이루는 유용한 조류들, 해조류들이 붙어서 자랄 서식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다 숲이 사라지고요. 거기에 살고 있던 해양생물들도 다 함께 사라지기 때문에 바다가 황폐화되고 이제 바다 사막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붙어있는 것들이 석회조류인데요. <laughs> 이것들이 살아있을 때는 분홍색으로 보이는데 사멸하고 나면 하얗게 변하게 돼요. 하얀 바다로 변해서 백화 현상이라고도 부릅니다.
얼마나 심각한 정도인가요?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 이천이십 년도에 여의도의 사십사 배에 달하는 영역인 만 이천칠백 헥타르예요. 이 영역이 지금 모두 갯녹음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국립수산과학원도 한 해에 여의도의 네 배 면적이 계속 갯녹음 피해 지역으로 확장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제주 바다의 경우에는 적도 부분에서 따뜻해져서 필리핀이랑 오키나와를 지나오는 쿠로시오 해류, 지류인 대마 난류의 영향을 아주 직접적으로 받아서 수온 변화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제주도 전 해안을 따라서 양식장이 사백육십 개 이상 지금 분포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매일같이 나오는 양식장 오염된 배출수들의 영향도 끊임없이 받고 있는 바다입니다.
연안 개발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결과인데요. 제주도에서 조사한 해역의 삼분의 일가량 해역에서 갯녹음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금 간조 시간대예요. 간조 시간대에 해안선을 따라서 운전을 하다 보면 멀리에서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된 바다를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다 사막화의 생태계 영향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바다에 가가지고 삼촌들한테 요즘 바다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 요즘에 바다가 다 죽었어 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해녀 삼촌들이 가는 바다에 원래는 톳이나 모자반 같은 바다숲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어떠한 영향으로 다 사라지고 마을 어장이 황폐해졌습니다. 해조류 바다숲은 해양 생물들의 먹이원이기도 하고요. 그것들이 살아가는 서식처, 은신처, 보육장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장 형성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질소, 인 같은 부영양화 물질들을 흡수해서 유기물로 고정시켜서 해양 환경을 정화시킨다거나, 최근에 연구에서는 이 바다숲이 광합성 활동을 통해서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양이 매우 크고 기후변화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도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현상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
국내도 그렇지만 제주도 차원에서도 기후위기를 헤쳐나가기 위한 자치단체의 정책도 있거든요. 뭐 이천삼십 년에 carbon free island, 저탄소 도시 섬을 만들겠다, 탄소 중립의 섬을 만들겠다는 계획도 다 세우지만 실제 정책에선 그러지 못하는 일들이 더 많은 거죠. 정부나 기업들은 이 문제를 중요하다고 말로는 하지만 실제 정책으로는 담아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제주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지자체와 정부에서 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바다숲 복원 사업이에요. 개닦기라고 해서 요것들을 어민들을 모아서 떼어내는 행사를 하기도 하고, 위에가 이렇게 하얘져 있으면 이걸 딱 뒤집어서 까만색 깨끗한 면이 나오게 만들기도 하고, 고압 호스를 통해서 이제 석회조류들 떼어내고 해조류들이 붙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활동이 있고요. 해조류들의 종묘를 이식하기도 하고 인공어초를 투입해서 해조류들이 새로이 붙어서 살 수 있는 장소를 마련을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막대한 예산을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지역에 갯녹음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기후변화로 인한 수온 상승에 의해서 일어나는 건지, 아니면 근처에서 도시에서 오는 오염원들이 와서 이 갯녹음 현상이 일어나는 건지 원인 규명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원인이 제거되지 않은 곳에 다시 장소를 마련한들 일시적으로 그 바다숲의 회복 효과가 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다시 갯녹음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 일시적 회복을 위해서 막대한 예산을 투자를 하는 게 맞는가 비판적인 의견을 가지신 분도 많습니다. 저희는 복원 사업보다는 원인을 규명하고 원인을 제거할 수 있도록 그 효과적인 생태계 관리를 하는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활동하는 이들에게 기후변화 현장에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
기후변화의 최전선인 제주 바다 해양 생태계에 생기는 변화의 징조라든지 생태계를 파괴하는 위험 요인들을 계속해서 찾고 추적하고 기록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료를 토대로 해양 생태계의 변화를 관찰하고 또 원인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는 필요성을 계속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는 만큼 행동하자는 거거든요. 다 알고 나서 행동하자가 아니고, 아이들이 이만큼 알았으면 이만큼 했을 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게 뭘까? 어른들이 먼저 실천할 문제가 아니라 바로 너희들이 이 문제를 헤쳐나가지 않으면, 문제는 아이들은 살아가야 될 거고, 제주도가 기를 쓰고 노력해서 <laughs> 한들 해수면이 제주도만 더 이상 상승하지 않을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희망이란 걸 우리가 안 쫓으면 조그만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여럿이 함께 그 희망을 찾아서 도모해야 되고 찾아내야 되고, 지구 차원의 그래서 노력이 필요한 거고, 지구 시민의 연대와 필요한 것이, 그럼에도 이제 지역에서 행동하는 문제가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청소년, 청년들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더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